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SCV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가자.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사령관님, 가자. 사령관님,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전투 준비 완료. 가자.
듣고 있습니다.
대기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대기 중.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사령관님,
SCV 준비 완료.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사령관님, 좋았어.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중.
한바탕 놀아볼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대기 중. 좋았어. 가자. 전투 준비 완료. 좋았어. 명령만 내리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작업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중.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명령만 내리십시오. 자, 가자, 가자. 대기 중. 자, 가자, 가자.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사령관님, 가자.
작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좋았어.
듣고 있습니다.
대기 중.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사령관님,
예, 대장님.
사령관님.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대기 중.
예, 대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사령관님, 한바탕 놀아볼까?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자, 가자, 가자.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예, 대장님.
사령관님, 사령관님, 한바탕 놀아볼까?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SCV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자, 가자, 가자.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듣고 있습니다.
좋았어. 대기 중. 가자. 사령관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명령을 내리시죠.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작전 준비 완료.
자, 가자, 가자. 좋았어. 자, 가자, 가자. 사령관님,
예, 대장님.
대기 중. 전투 준비 완료.
작업
가자. 자, 가자, 가자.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한바탕 놀아볼까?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아!